안녕하십니까. 마야력으로 엄청 즐거운 인생. 자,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 네, 요즘은 오쿠마유미가 좀 게으러 갖고 오늘은 반성할래, 쉴래 했을 때 쉬고 싶다라고 또 하나의 나가 말을 하면 쉽니다. <laughs> 그래서 반성을 띄엄띄엄 하고 있는데 요즘은 그래도 이렇게 나를 소중히 하니까 뭔가 좀 에너지가 바뀌어가는 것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메시지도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마야력으로 엄청 즐거운 인생. 자, 오늘의 에너지를 나의 감각으로 또 전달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2024년 9월 7일 토요일. 자, 마야력으로 오늘은 언제냐면 62예요. 62는 어디지? 아, 여기다. 자, 62는 이 푸른색에 의해서 두 번째, 오늘은 62의 에너지예요. 옆으로 보면 여기가 하얀 바람의 에너지거든요. 그래서 62는 하얀 바람의 에너지가 현재 의식입니다. 자, 오늘의 62 현재 의식은 하얀 바람. 하얀 바람의 키워드는 전하다, 섬세한 감성 감정, 영적 스피릿이라는 키워드가 있고, 지금 제가 마스크가 없었네. 자, 오늘의 마스크 이걸로 해야 될 텐데. 자, 이거. 자, 푸른 하늘을 걷는 사람. 네, 푸른 하늘을 걷는 사람의 일주일은 제가 이렇게 나타나는데, 잠재의식은 푸른 하늘을 걷는 사람, 키워드는 사람들의 성장을 돕기, 천지를 잇는 기둥. 무슨 뜻이냐면 공간 에너지, 현장에 가서 공간 에너지를 느껴보자 입니다. 그리고 조심성이라는 에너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푸른 하늘을 걷는 사람은 일주일은 마야력으로서는 13일이라고 했죠. 오늘은 그중 11일째. <laughs> 말이 이상하네. 11일째입니다. 자, 11일째, 10, 소리 10의 키워드는 조정입니다. 자, 오늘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배려하다. 상대방의 마음을 배려를 하면, 좀 배려를 하는 것을 소중히 하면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고 좋은 인간관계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상대방의 마음을 소중히 상대방의 마음을 배려하고 어떤 당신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을까라고 귀를 기울이는 것에는 나에게 여유, 유도리라고도 <laughs> 하죠. 여유가 없으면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인간관계에서 고민하고 있는 사람 중에서는 이런 분들이 있죠. 상대방의 마음을 열심히 공감하고 뭐랄까 그 사람이 내가 그 사람이 되는 것처럼 뭔가 알고 싶고 함께 하고 싶고 이렇게 하고 열심히 하는 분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인간관계에 고민이 되는 거죠. 그 사람을 어떻게 뭐 이해를 해주고 싶고 뭐 그렇는데 라고 해서 내가 고민에 빠집니다. 그런데 실은 인간관계의 고민이라는 것은 무의식적으로 상대방을 컨트롤하고 싶어서 이렇게 인간관계를 고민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컨트롤할 수 없는 거를 열심히 이해하려고 하지 말자예요. 네, 상대방의 마음은 내가 컨트롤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물론 공감을 해줄 수가 있죠. 상대방의 공감을 하면서 들어주는 거는 할 수가 있지만 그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바꾸자라는 것은 나의 영역으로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선 제가 해야 되는 것은 컨트롤을 할 수 없는 거에 의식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컨트롤할 수 있는 나의 마음을 소중히 하다. 늘 제가 말하는 거는 여기에 어차피 여기에 이야기가 옵니다. 나를 소중히 하자예요. 갑자기 좀 생각이 났는데 저 오늘은 새로운 노안경으로 데뷔를 <laughs> 네, 합니다. 어때요? 네, 어제 노안경 두 개랑 그 생활 안경, 그 자외선이나 블루 라이트에서 눈으로 보호해주는 안경 3개 탁 바뀌었습니다. 네, 바꿨습니다. 네, 전에 다녔던 안경집이 조금 좋지 않는 추억이 있어서 싹 바꿨습니다. <laughs> 아니, 오늘은 에너지 오크마이미 혼자말 아니었죠. 네, 오크마이미 혼자말 아니고 녹화를 하고 있으니까 그쪽에로 흘려가면 안 돼요. 네, 에너지 이야기. 자, 그러면 지금 상대방의 마음은 컨트롤을 할 수가 없으니까 우선 나의 마음을 컨트롤을 하자라는 것까지 말을 했었죠. 자, 자신을 소중히 하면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그러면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야기를 하고 이야기를 듣고 있을 때 이런 마음이 나타나지 않아요? 짜증나, <laughs> 뭐 고통, 뭐 그냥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것이 지루해서 고통이라든지 그런 느낌은 왜 오냐면, 아, 나는 나에게 아직 마음의 여유가 없구나. 이거를 알 수가 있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짜증난다, 고통스럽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아, 나는 아직 그 마음의 여유가 없구나. 이것만 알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다른 사람을 바꾸려고 하거나 너 왜 이렇게 생각하니? 라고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정말 그럼 혹시 짜증난다, 난 내가 <laughs> 짜증난다, 고통스럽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람은 그 밑에, 마음의 밑에 나를 이해해달라 이런 마음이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정말 그 뭔가, 아, 나는 뭐라고 할까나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열심히 감정, 뭐 열심히 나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나는 뭔가 좀 듣고 싶지 않을 때는 아, 이분은 정말은 뭔가 나를 알아달라라는 그런 신호를 보내고 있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면 어떨까요? 정말은 내가 옛날에 그랬어요. 아, 좀 들어주세요. 어머니가 그랬고 남편이 그랬고 아이들이 그랬고 라고 진짜 많이 말을 했거든요. 근데 그 말을 과거에 나는 그렇게 살았습니다. 근데 그때 어쩌면 나의 뭐 진짜 뭐 내가 감정으로 <laughs> 감정 쓰레기로 되어주시는 분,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사람은 혼자서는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폐를 끼치면서 우리는 삽니다. 자, 일본 사람은 특히 주변 사람들에게 폐를 끼치면 안 돼요 라는 교육으로 받습니다. 어릴 때부터. 근데 폐를 끼치지 않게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우리는 태어나기만 해도 지금은 살고 있기만 해도 주변 사람들의 많은 분들에게 폐를 끼치고 있는 사실 우리는 잊어버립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감사의 마음을 소중히 해야 되는 거죠. 네. 자, 정말 자신을 소중히 여기면 상대방도 소중히 여길 수가 있어요. 먼저 나예요, 나. 자, 좋은 인간관계를 맺고 싶은 분, 어디까지나 자신을 소중히 하면 좋은 인간관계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자신을, 근데 제가 오늘 아침에 대본을 쓰면서 이거 내가 못하고 있었구나라는 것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그것이 뭐냐면 자신을 소중히 해서 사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원하지 않다. <laughs> 저 이거 진짜 원하고 <laughs> 있었거든요. 그래서 키키스타 방송에서도 여기에서 야, 진짜 자신을 소중히 해서 사세요. 그렇게 살아야 된다. 약간 이렇게 강조하고 싶었는데 오늘 대본을 쓰면서 아, 자신을 소중히하게 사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요구하면 안 되겠구나 라는 것이 알아차림이었어요. 자, 여러분 진짜 그 부분은 제가 진짜 부족했던 다른 사람에게 오지랖으로 아, 그 사람이 진짜, 아, 다른 사람에다가 의식을 가고 있구나. 자기 자신에다가 의식을 향하게 하면 정말 내가 여유롭게 살 수가 있고 그러면 또 신기하게도 좋은 인연이 오고 생활이 바뀌어가는데 그거를 체험하고 있는 나는 정말로 다른 사람에게 아니야, 다른 사람은 관계없어. 나 자신을 소중히 하세요! 라고 많이 말을 하고 <laughs> 왔지만 오늘의 반성 이후는 그것을 반성에서는 누가 들을지는 모르니까 내가 말을 하고 싶은 거는 말을 하니까 자신을 소중히 하세요라고 많이 외칠 수는 있지만 1대1로 이야기를 할 때는 그거는 원하면 안 되겠다라는 것을 제가 지금 나 알아차림을 녹화 방송 감사합니다. 기기 방송으로 저는 진짜 사람답게 <laughs> 성장하고 있는 것을 스스로 느낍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나를 소중히 하세요를 많이 바라지 않는다. 네, 그렇게 하고 어디까지나 할 수 있는 거는 뭐니 뭐니 해도 나를 소중히 할 수 있는 것밖에 못한다면, 아, 나는 지금 뭐를 하고 싶지? 뭐를 하고 싶으면 즐겁지? 진짜 좋아하는 거는 뭐지? 이거를 끝까지 추구해가면, 이렇게 해서 나를 소중히 하고 살아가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나를 이해해주는 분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과 함께 또 뭔가 역시 저는 사람이라는 것은 에너지체라는 것을 정말 실감을 해요. 이 에너지이다 보니 줬다 안 줬다 뭐 왔다 갔다 해요. 에너지라는 것이 나의 에너지는 그냥 반드시 가지 않습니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가볍다 무겁다 여러 가지 움직이는 거죠. 근데 그때마다 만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나의 주변에 나타나는 사람은 또 하나의 나예요. 내가 그런 모습으로 있을 수도 있어요 라고 우주가 내 눈에 보이게 나타내 주셨는 거니까. <laughs> 이거를 말하면서 또 뭔가 떠오르는데 아무튼 시어머니 같은. <laughs> 아, 그렇구나. 그래서 또 하나의 나니까 받아들이는 여유를 가져봅시다. 네, 자, 여러분, 시간이 많이 흘러가서 여기까지 방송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마야력으로 엄청 즐거운 인생 안녕.